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만만해 보이는 사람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성격과 태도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는 흔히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에게 쉽게 얕보이거나 가벼이 여겨지기 쉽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여러 가지 특징을 보이는데 이 글에서는 그들의 주요 특징 다섯 가지를 살펴보고 이러한 특징들이 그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누군가 자신을 공격하면 멋쩍게 웃는다는 것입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은 대개 갈등 상황에서 직면하기를 두려워하고 이를 피하기 위해 억지로 웃음으로 상황을 무마하려 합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에게 그가 무시해도 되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즉, 자신을 보호하려는 의도가 오히려 자신을 더 약해 보이게 만드는 역효과를 낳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말끝을 흐리고 마무리를 제대로 짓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대화나 토론에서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항상 주저하거나 망설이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들이 자신감이 부족하거나 자신의 의견에 확신이 없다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태도는 그들을 더욱 만만하게 보이게 하는 요인이 됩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권리를 쉽게 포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은 타인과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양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피해를 보더라도 타인의 요구를 수용하는 쪽을 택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기적으로는 갈등을 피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신을 소외시키고 타인으로부터 존중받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특징으로는 맺고 끊는 것이 정확하지 않고 항상 흐지부지하게 행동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결정을 내릴 때 우유부단하며 명확한 입장을 취하지 않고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들 주변 사람들에게 불확실성을 느끼게 하고 중요한 상황에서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이들의 행동은 그들을 더욱 만만하게 보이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책임지기 싫어서 항상 결정을 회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은 책임을 지는 것을 두려워하며 중요한 결정에 있어 항상 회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중요한 역할을 맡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조직 내에서 중요한 기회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만만해 보이는 사람들의 이러한 특징들은 그들의 사회적 관계와 삶의 전반적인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에게 쉽게 이용당할 수 있고 자신을 존중하지 않게 만들며 결국 자신감을 잃게 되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하고 필요할 때는 단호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히며 책임감을 가지고 행동하는 태도를 길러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자신을 더 이상 만만해 보이게 만드는 상황을 벗어나 보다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